경찰조사 중 변호사가 진술 내용 교정을 요구할 수 있나요? 경찰조사 과정에서 변호사는 피의자의 진술 내용이 사실과 다르거나 오해의 소지가 있는 부분에 대해 교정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. 변호사는 조사 현장에서 피의자의 진술이 정확하고 법적으로 불리하지 않도록 조언하며 작성된 진술조서의 내용을 꼼꼼히 확인합니다. 만약 진술 내용에 오류나 왜곡이 발견되면 변호사는 수사관에게 이를 바로잡아 줄 것을 요청할 수 있으며 필요한 경우 재진술이나 보완 진술을 준비하게 합니다. 이러한 과정은 피의자의 권리 보호와 사건의 공정한 처리를 위해 필수적이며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이 사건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변호사의 적극적인 개입을 통해 진술의 정확성과 신뢰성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